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 의사 강동호입니다. 와, 진짜 너무너무 광범위한 얘기거든요. 뼈이식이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하기에는 뼈이식의 종류만 해도요, 세분화해서 의사 입장에서 보는 이 뼈이식과 이 뼈이식은 다르다라고 분류를 해버리면 진짜 한 열 개 가까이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은 다 그냥 뼈를 넣고 이건데, 제가 이야기할 때 뼈이식이라고 하는 거를 딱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요. 세 가지 좋아하잖아요. 세 가지. 뭐냐면요, 뼈이식 중에는 뼈의 너비를 높이는 뼈이식이 있고요, 높이를 높이는 뼈이식이 있어요. 마지막은 뭐냐면 이렇게 웅덩이진 뼈에 뼈가 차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뼈가 염증이 심해서 뺐는데 이렇게 웅덩이져 있는 거예요. 또는 그러니까 뭐 밀도가 낮아져 있거나, 그러면 이런 항아리 같은 구조 안에 뼈를 채워서 뼈를 만드는 거예요. 유도를 하는 거죠. 뼈가 들어오게. 이 세 가지 뼈이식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세 가지 뼈이식 중에 제가 맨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기다렸는데, 이를 빼고 한참 기다렸는데 뼈가 안 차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뼈이식을 안 하면 임플란트를 할 수가 없어요. 뭐 다른 뼈이식도 당연히 마찬가지인데, 임플란트 심으려면 심는 기둥을 잡아줄 구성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가 뼈가 안 차는 거예요. 움푹 함몰된 곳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라면 뼈이식을 먼저 해요. 그래서 주변에 뼈가 들어오면 거기에 임플란트를 심는 건데, 그 이식한 뼈 이식재가 정말 단단한 뼈로 되느냐, 이거는 이제 어떤 뼈를 썼느냐가 좀 다르고요. 동종골을 사용했을 때는 뼈가 확실히 잘 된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임플란트 심는데 심고 나서 문제가 없느냐, 대부분 괜찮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높이를 올리는 뼈이식, 두 번째 거 높이를 올리는 뼈이식은요, 가장 대표적인 게 상악동 이식술. 위턱뼈에 뼈가 얇은 경우에 상악동 막을 들어 올리고 뼈를 채우는 그런 뼈이식이 상악동 이식술인데, 상악동 이식술은 예후가 좋아요. 왜냐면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항아리진 공간 안에 뼈를 이렇게 쟁겨 놓으면 주변에서 뼈가 들어올 수 있는 면적이 넓어서 웅덩이진 데가 이렇게 어디서든 들어올 수 있잖아요. 이식재가 뼈로 잘 돼요. 그러면 너비를 높이는 뼈이식 첫 번째 거, 그게 제일 불리해요. 왜냐면 이런 평면에다가 바깥쪽으로 뼈이식을 붙인다고 보면 지금까지 두 번째, 세 번째 말한 이런 웅덩이진 곳이나 면이 넓은 곳에 안으로 들어오는 형태가 아니라 한쪽 면에서 바깥쪽으로 그렇게 뼈가 붙어 나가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 뼈이식이 조금 더 리스크가 있어요. 염증이 생길 리스크도 좀 더 있고, 이 뼈가, 뼈이식 재료가 뼈로 되는 비율도 조금 떨어지고 통증도 좀 더 심하고, 필요하면 하는 건데, 그럼 옆으로 넓히는 뼈이식은 왜 하냐면 임플란트를 심을 수는 있는데 심어놓고 임플란트 옆에가 노출이 되는 거예요. 임플란트가 뼈로 덮여야 되는데 그럼 그 부분을 뼈 이식재로 덮어주는 거예요. 그런 게 뼈 이식이거든요. 그래서 뼈 이식은 필요한 경우에 하는데 환자분들이 그 필요 여부를 정확히 알기가 어렵다라는 게 문제고, 그래서 씨티를 저희는 동원을 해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당했다, 내가 뼈이식이 필요한 건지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물어보세요. 저 근데 꼭 뼈이식 했어야 됐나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씨티를 동원해서 내가 임플란트를 여기다 심을 건데 이렇게 심으면 여기가 뼈가 부족하니까 여기를 안 채우면 어떻게 되겠냐, 여기는 해야 된다라고. 이 뼈 이식재가 얼마나 그 몸 안에 머무르면서 뼈로 대체되느냐. 환자분들은 그 이식재가 우리 콘크리트 뭐 이렇게 하듯이 뭐 굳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뼈 이식재는 성분은 이제 뼈 성분이긴 하지만 이 이식재가 흡수가 되면서 가교 역할을 하는, 주변에 이제 뼈를 만드는 세포들이 들어와서 여기서 뼈를 만들고 결국엔 이 이식재는 흡수되는 거죠. 이렇게 치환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합성골이라든지 좀 치환율이 낮은 뼈들이 있어요. 오랫동안 부피를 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식재가 부피는 줄지 않아요. 흡수가 안 되니까. 볼륨 유지 목적의 뼈 이식이 있고요. 정말 임플란트를 심는 곳, 임플란트랑 뼈가 붙어야 되잖아요. 이식재랑 그냥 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식재는 임플란트랑 안 붙어요. 이식재 주변에 뼈가 차 들어와야 임플란트가 그 뼈랑 붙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환율이 되게 긴 뼈 이식재를 임플란트 옆에 붙여 놓는다고 하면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임플란트랑 결합된 면적이 되는 거예요. 임플란트랑 뼈와 결합된 면적이 결국 임플란트의 평가에서 정말 좋다. 면적이 넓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당연히 이식재 치환율이 빠른 뼈 이식재가 임플란트 주변에 와야 되고, 그 바깥쪽에는 좀 버텨줄 수 있는 뼈들이 와야 되는 게 맞죠. 근데 그건 그때그때 정말 달라요, 테크닉이.